안녕하세요, 달려라 뚱케닉입니다. 근데 안녕하세요, 달려라 뚱케닉입니다. 오늘은 트렉의 에몬다 자전거를 들고 나왔습니다. 트렉의 에몬다 자전거는 올라운드 성향의 로드 자전거이고요. 에어로 자전거인 마돈과는 태생 자체가 틀린 자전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트렉 에몬다는 초경량 자전거로 널리 알려져 있고요. 최상급부터 입문용까지 프레임의 등급이 좀 다르게 형성이 되면서 차별화된 구동계가 장착이 되어서 입문과 최고급 부분들을 나누게 됩니다. 자, 이 에몬다 SL6 스램 라이벌 모델은 입문용도 아닌 최고급 사양도 아닌 가성비가 아주 좋은 그런 자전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트렉 에몬다 SL6 지금부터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렉 에몬다 SL6 스램 라이벌 모델의 프레임 디자인은 투톤 프레임 디자인이고 블랙 유광과 홀로그램이라 표현하는 글리터 버전들로 되어져 있으세요. 데칼은 실버 헤어라인 데칼이세요. 보통 고급형 냉장고 전면에 쓰이는 헤어라인 디자인은 굉장히 고급스러움을 주는 부분입니다. 데칼이 다운 튜브에 꽉 차있네요. 자전거는 프레임과 구동계, 그 다음에 브레이크로 이루어지는데요. 이 SL6 스램 라이벌 모델은 스램의 라이벌 구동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당연히 전동 구동계죠. chainring은 4835 2단 chainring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36T sprocket이 장착이 되어 있는 스램 라이벌 전동 구동계입니다. 시마노 타입과 틀리게 스램은 flat top 체인이 있으시죠? 한쪽 면은 평평하게 되어져 있는 flat top 체인입니다. 에몬다 SL6 이 모델은 power meter 크랭크형이죠. 별도의 power meter를 설치하지 않으셔도 우리가 아주 중요하게 볼 수 있는 파워 데이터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자전거가 입문용도 아니고 최상급도 아니라고 표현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 기본적으로 카본 wheelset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본트래거 에올루스 엘리트 35 카본 wheelset이 장착이 되어 있으셔서 업그레이드를 제외한 자체적인 추가 기변은 없으셔도 되는 그런 모델 중에 하나세요. 안장은 Wide short fit 안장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에올루스 안장은 입문자들 또는 고인물들까지도 굉장히 많이들 찾아주신 편안한 안장 중에 하나입니다. 콤프 버전은 스틸 레일로 되어져 있고요. 엘리트 버전과 그 다음에 카본 버전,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안장은 145mm, 155mm 두 가지로 나뉘어져 있으니까 본인들의 골반 사이즈에 맞춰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이 라이더께서는 멀리 나가고 싶어 하시는 부분들이 있으셔서 내비게이션이 편한 와우 롬을 장착을 해드렸고요. 페달은 시마노 105 페달을 장착을 했습니다. 케이지는 동일한 블랙 색상으로 케이지를 장착하게 되었고요. seat post 타입이 아니라 프레임의 CU는 10마스터 버전으로 되어져 있으니까요. 에몬다 SL6 스램 라이벌 모델은 어느 것 하나 버릴 수 없는 그런 야무진 아이템들이 장착이 되었고요. 에몬다라는 것 자체만으로도 경량에 장거리 라이딩을 하기에는 아주 적합한 모델임을 알 수 있고요. 마돈의 에어로 시스템이 가미되었기 때문에 속도 또한 어느 누구에도 뒤지지 않는 그런 모델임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알루미늄 스템과 알루미늄 핸들바가 장착이 되어 있지만 일체형 핸들바로 업그레이드 하시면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을 지닐 수 있습니다. 트렉 에몬다 SL6 스램 라이벌 모델은 입문자들도 중급 라이더들도 타시기에 전혀 부담이 없고 성능 또한 최고로 발휘할 수 있는 모델임을 말씀드릴 수 있고요. 지금 현재 이 모델들은 할인을 많이 하고는 있지만 거의 다 소진된 상태이기 때문에 24년 신형 에몬다 할인 받으셔서 구매하시기 바라고, 그리고 타 버전 트렉 에몬다 궁금하신 것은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 댓글 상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